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묵입니다. 오늘은요, 바로 동화나라 대모험 3편을 찍어보도록 할 겁니다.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팅커벨, 내가 왔다. 진짜 얼마만이야.
아.
동화들이 대부분 다 찾고 잃어버린 부분도 완성했어. 피터팬, 차원의 문 오픈, 레버. 이렇게? 왜 안 돼? 어떤 게 좋네? 자, 마인카트를 타고 출발. 아, 대박. 호박전쟁 때 쓰면 너무 좋겠다. 여긴 네버랜드가 아닌데? 아, 차원의 문도 한 개군. 괴한들이 네버랜드 출입구를 완전히 막았어. 에피소드 3, 새로운 세계. 2-1장, 숨겨진 나라의 모험. 우리는 네버랜드에 가서 원래 세계로 되돌려놓으면 되는데 길을 모르죠. 분명 이 근처에 뭔가 도움이 될 만한 무언가가 있을지도. 그나저나 이곳은 대체 어디죠? 여기는 동화도서관의 일부인 별관이 있는 섬이에요. 이곳도 물론 파괴되었지요. 바쁘다 바빠. 웬 토끼가? 웬 토끼가 있는 거야? 크리에이티브예요? 아, 죄송합니다. 새로운 동화가 전개될 수도 있어요. 빨리 따라가봐요. 잠시만요. 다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빨리 따라가봐요. 웬 동굴? 뭔가 으스스해. 뭐지? 초콜릿으로 된 문인가? 아, 오, 피터팬 살아계셨군요. 네, 네, 네버랜드로 가는 길도 막혔어요. 누구야? 일곱 난쟁이들이에요. 곧 있으면 악당 부대도 이곳을 그냥 지나치진 않을 것 같아요. 역시 가상세계란. 웬디도 있어. 난쟁이 1. 이곳에는 새로운 세계로 향하는 통로가 하나 있답니다. 그곳에는 4개의 동화를 찾아서 팅커벨을 그거 다 모아. 그거 저희가 다 모았죠? 아, 그러시구나. 그러면 이곳에 물 주변에 통로가 있을 겁니다. 잘 둘러봐서 찾아보세요. 건투를 빌게요.
이곳의 물 주변? 통로? 물 주변? 통로 여기? 뭔가 누군가가 직접 만들어 놓은 길이 아닌 것 같아. 아, 제가 서바이벌로 하면 튕겨가지고 지금 일부러 이렇게 놓은 거예요. 여기? 통로. 비밀 동굴을 들어가신 다음 오세요. 가운데 부수세요. 아, 이런 통로가 어디로 이어지는 거지? 네버랜드로 향한다고 했었는데 이 길이 맞겠죠? 신기하게 배도 안 고프고 잠도 안 오네. 그런데 언제 끝나는 거니? 아, 이 네버랜드로 가면 모든 게 끝나요. 조금만 더 힘내요. 너무 힘들잖아. 얼음지역. 이 구역에서는 횃불 사용을 금해주세요. 얼음이 녹습니다. 어우, 왜 이리 추워. 아, 어우, 추워라. 왜 하필 이런 곳에 와. 분명 길이 있겠죠? 방에 들어가자. 미끄러. 관광객이신가요? 여긴 춥기만 하는 곳인데. 이곳은 왜 이리 춥나요? 몇 년 전부터 겨울만 오더니 식량도 떨어지고 거지들도 넘쳐나네요. 아, 진짜요? 진짠가요? 진짜냐고요? 대답을 안 해주시네. 대체 어떤 상황이지, 팅커벨? 이런 내용의 동화는 성냥팔이 소녀. 아, 그렇다면 그 소녀가 네버랜드의 비밀을 가지고 있다는 뜻? 아무것도 없잖아. 어쩌라는 거야? 아. 성냥 사세요. 성냥 사세요. 뭐지? 이 집에 들어갔다 나와야 하나? 좀 춥다. 불 좀 켤까? 아무것도 찾을 수 없다. 여기? 야! 저기 괴한들 아닌가? 이? 빨리 쫓아가요! 여기 이렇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녹는 거. 어떻게 해야 녹는다는 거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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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녹는데? 접근 금지? 뭐지? 여기로 가는 게 맞겠지? 내가 구부렸잖아. 뭐야, 길이 왜 이리 복잡한 거야? 아니네. 성냥팔이 소녀의 옷자루다. 이 길이 맞나 보다. 아, 그러면 네버랜드의 비밀을 아는 소녀를 잡아간 거네. 대단하다. 어디로 도망친 걸까요? 도움템? 야간 투시? 진짜 거울을 찾아 레버를 돌려 길을 열자. 들어갈 때 신중히 고르고 들어가세요. 열리면 성공? 신중히 고르세요. 안 그러면 죽을 수도? 아, 여기는 에메랄드 뭐 이런 거 있고. 천장을 보면 되잖아. 아니네. 괜찮아. 난 불사신이라고. 어? 열린 건가? 아닌데? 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clears throat> 정말 복잡하고 힘들구나. 지하 감옥? 왜 그러고 계세요? 괴한들이 무슨 일을 저지르기 전에 빨리 구해서 길을 알아내자. 누가 그 소녀지? 똑같이 생긴 것 같은데.
어우, 드디어 찾았네. 저건 뭐지? 지옥 가면 세이브 못해요. 세이브, 낡은 거대 감옥에서 세이브하라고? 세이브. 죄송합니다. 어? 밑으로 내려가 보자. 화력발전소. 드디어 오셨군요. 한참 찾았습니다. 이곳에 네버랜드 서적이랑 별게 다 있어. 여기가 침입자들의 근거지인가 봅니다. 저희는 몇 달 전 강제로 납치되어 이 마을에 살아가고 있어요. 부디 저희의 고향 네버랜드를 되찾아주세요. 물품 리스트 이 마을에서 찾아보세요. 갑옷, 포션 및 음식. 모든 집을 뒤져보세요. 꼭. 집 총 5개? <clears throat> 무언가 있을 듯하다. 무언가 없을 듯한데. 너 그 안에 혹시 뭐 있니? 아, 뭔가 있을 듯하다며. 있을 듯하다니. 화력발전소? 파이어 에너지? 템은 없고. 연금술사의 집? 주민들이 제조하는 제 포션 및 물병? 어? 네, 죄송합니다. 집이 총 5개랬는데? 지하수로. 지옥은 물이 존재할 수 없는데 집 5개를 둘러보고 오세요. 싫어요. 못 찾겠다고요. 다음은 가스트와 다수 몬스터가 출현하니 최대한 빨리 지나가자. 난이도 높이세요. 꼭. 무서워요. 꼭. 네버랜드로 가다.
막 가면 큰일 날 뻔했잖아. 이건 혹시 점프맵? 아, 점프맵이 이렇게 쉬울 수가. 지옥 외곽성? 성? 자꾸 끊는 점 죄송합니다. 어디로? 여기 몬스터 spawner 있나? 그렇지, 내가 그럴 줄 알았지. 나는 불사조야. 절대 죽지 않아. 다시도 나 써주세요. 평소 훈련을 열심히 안 할 때부터 알아봤어. 이제 어떡하지? 저기 네버랜드로 향하는 길이. 빨리 저 통로를 들어가자. 너희를 그렇게 보내줄 순 없다. 스켈레톤의 해골을 따라 걸어가자. 안 돼. 얼른 불 꺼줘. 불을 버려! 불이 꺼지질 않잖아. 저기 네버랜드로 가는 마족의 탑이 보여요. 어떻게 가죠? 내가 가지고 있는 동화로 해결하면 돼. 알라딘의 마법 양탄자? 양탄자가... 네, 죄송합니다. 양탄자가 너무 익숙한걸? 타기. 양탄자 출발! 출발! 네, 죄송합니다. 잠깐만. 잠시만요. 정말 우리가 네버랜드로 갈 수 있는 건가? 야, 무서워. 아, 깻모 풀어요? 아, 깻모 풀면은 제가 튕겨가지고 안 될 것 같아요.
가자! 핫! 넌 대체 누구야? 대체 왜 이런 짓을 벌이는 거지? 현실에서는 왜 동화 같은 행복한 이야기가 펼쳐지지 않아? 동화 같은 행복한 결말이 이 현실엔 없어! 동화 같은 순수한 현실을 원했건만. 그렇지 않아. 너무 각박하다고. 동화를 이 현실에 뿌려주면 얼마나 행복해져. 안 그래? 이젠 다 틀렸어. 그래도 동화는 말이야, 아이들을 위한 것일 뿐이야. 평생 어른으로만 사는 건 싫어. 일단 네버랜드를 되찾고 이 세상에서 살게 해주자. 문을 열어야 하는데? 아, 내가 이 번호 알아. 순서대로 모래를 넣으라는 거지? 알았어. 모래 넣을게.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모래를 넣을게. 이 대답은 뭘까? 하나, 다, 라, 나, 라, 사. 맞나? 네, 죄송합니다. 네, 루라님 초콜릿 10개 감사합니다. 동화의 섬. 아, 드디어 끝났구나. 정말 감사해요. 이 은혜는 정말 잊지 않을게요. 이제 집 가나요? 물론이죠. 네버랜드에서 놀고 가세요. 그러죠 뭐. <laughs> 더 엔드. 제작자 후기. 아, 진짜 잘 만드셨다. 또 튕기나 했다. 재밌게 플레이는 하셨나요? 네. 만들 때는 너무 길지 않나 싶었는데 어떠셨는지 궁금하네요. 괜찮아요. 3편 정도면 괜찮은 거라고요. 네버랜드에 보관된 서적이 사라지면서 동화가 현실 세계에 퍼지는 걸 막기 위한 여정을 스토리로 삼았습니다. 동화 내용 개편하고 배경 만드느라 엄청 고생했습니다. 제작자의 상상력의 한계로 이렇게밖에 못 만든 것 같네요. 오시면서 이런 분위기의 에피소드 장소를 보셨을 거예요.
스포 겸 해서 한 것도 있고 아무래도 꽤 이국적인 분위기라 중간중간 넣어놨어요. 꽤 긴 탈출맵 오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엔 더 재미있는 스토리와 퀄리티로 찾아뵐게요. 그리고 오신 김에 다 둘러보고 가세요. 비하인드 스토리가 많이 있습니다. By 에드님이 만드셨습니다. 여긴 뭐지? 여긴 아무것도 없고. 온 김에 뭐지? 구름 사다리 건너기. 뭔가 놀이공원 맵처럼 이렇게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 하늘이 네버랜드 달? <clears throat> 네. 하늘 네버랜드 달이 근데 어디 있죠? 뭐지? 여기 올라와서 여기로 내려가는 건가? 여기로 올라가면 뭐 있지? 그대여. 다이아, redstone, 금, 에메랄드, 청금석 다 있는데 모든 광석이? <clears throat> 지금 아마 렉 풀렸겠죠? 네, 렉이 안 풀려요. 네, 이상으로 네, 재밌는 에드님의 스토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이빠이.